네, 오늘은 우리 삶에 큰 변화를 가져오고 있는 다양한 핀테크 서비스를 만나볼 텐데요. 먼저 직거래 환전 앱 웨이즈를 개발 서비스 중인 아이포유 네트워크스의 조은영 대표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환전하면 시중은행을 방문해야 하거나 공항에 가서 환전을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네네.
근데 어떻게 직거래 환전 앱이라고 하니까 어떤 서비스인지 굉장히 궁금해지네요.
네, 환전을 하기 위해서 시중은행이나 아니면 공항에 가시면 환전판에 살 때 가격, 팔 때 가격이 따로 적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것이 스프레드인데요. 즉 환전 외환 딜러의 수수료입니다. 이게 적게는 약 4%에서 많게는 10%가 넘는 금액이 책정이 돼 있는데요.
아, 네. 아, 그렇게 많은 수수료를 내고 있었군요.
아, 네네.
네, 몰랐네요. 네.
그래서 웨이즈는 이런 수수료 없이 환전을 원하시는 분들이 직접 가지고 있는 통화를 교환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앱입니다. 네, 국내 최초의 P2P 환전 핀테크 서비스인데요.
어, 음, 네.
모바일 기반의 서비스의 장점을 살려서 편안하게 시간과 장소에 구애 없이 환전을 하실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스마트 기능을 탑재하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음, 음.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사용자들이 이 앱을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시연을 통해서 설명 부탁드릴게요.
아, 네. 이게 메인 화면입니다.
음,
고객님 어떤 통화로 환전을 원하십니까?
음, 네.
라고 물어보면서 여기에 통화 기호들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여기서 본인이 바꾸고 싶은 통화의 기호를 누르시면 거기에 해당하는 리스트가 이렇게 쭉 뜨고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여기에서 뭐 예를 들어서 이분을
네.
연결을 하면 이분의 어떤 페이스북 계정이라든지 이런 걸 확인을 하실 수 있고요.
음, 네. 네.
이분이 지금 60달러로 75,000원에 역삼일동에서 거래를 희망하신다라는 이제 표시가 돼 있고요.
음,
여기에 이제 간단한 코멘트라든지 뭐 빠른 거래 원해요라든지 뭐 그런 부분을 적을 수 있게 돼 있고요.
음, 네. 음, 네.
여기 대화하기를 누르시면 네, 이분하고 실시간으로 이 거래 내용을 가지고 채팅을 할 수 있는 채팅창으로 연결이 됩니다.
음, 네.
그래서 이 채팅창에는 여러 가지 사진도 전송할 수 있고 위치를
아, 어디서 만날지 정확한 위치를 보내는군요.
찍어서 네네, 약속 장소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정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서비스입니다.
네.
자, 그리고 다시 메인으로 돌아가서 여기에 보시면 흔히 많이 쓰는 기축 기축통화뿐만 아니고 기타 통화로 들어가시면 전 세계 어느 나라의 통화라도 등록하고 거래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이 구축이 돼 있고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메인 화면에서 본인이 거래 등록을 하고 본인이 원하는 거래자를 찾을 수도 있는데요.
네. 네.
예를 들어서 거래 등록 화면에 들어오셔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100만 원을 입력시켜 보겠습니다. 100만 원으로 N을 바꾼다면 실시간 현재 제공되고 있는 환율에 의해서 자동으로 N이 얼마로 교환될 수 있는지가 표기가 됩니다.
네. 네.
그래서 현재는 10만 666엔으로 바꿀 수 있다라는 표기고요.
네.
이렇게 바꾸었을 때 은행의 어떤 수수료 대비해서 약 17,499원이 절약이 된다라는.
네. 아, 자동으로 이렇게 계산이 되는군요.
네, 맞습니다.
네.
예.
그렇게 따지고 보면 파는 사람이나 사는 사람이나 이 돈을 아낄 수 있는 거겠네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중으로 서로 사고 팔시는 분들이 서로 이익을 보실 수 있는 서비스이고요.
네. 혹시 수수료를 좀 많이 챙기는 판매자가 있다든지 아니면 약속을 지키지 않는 판매자가 있다든지 그런 부분들에서는 또 어떻게 보안 장치가 잘 마련되어 있는지도 궁금해요.
웨이즈 서비스는 안전한 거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장치들을 마련을 하고 있는데요.
네.
거래 등록 단계에서 모바일 인증을 받는다든지, 그리고 개인 간의 SNS 계정을 연동을 해서 상대방의 정보를 볼 수 있게 한다든지, 또 거래 이력 평가 시스템으로 이분은 거래하고 나서 후기를 남긴다든지, 그 다음에 채팅 안전 가이드를 저희가 마련을 해서 알려드리고요.
네. 네.
자동 신고 시스템 등이 있어 되도록이면 최대한 안전하게 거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또 궁금한 게요. 많은 분들이 올려놓고 많은 분들이 원하고 수요와 공급이 맞아야 또 이게 활성화가 될 거라 생각이 드는데 또 원하는 돈이 있지만 그걸 가지고 있는 분이 없어서 거래가 되지 않으면 또 활용도가 낮아질 것 같거든요.
네.
또 그분들은 또 어떻게 거래가 잘 활성화되고 있는지도 궁금해요.
네. 작년 말까지 저희가 베타 서비스를 진행을 했고요.
네.
지난주에 iOS하고 안드로이드 정식 오픈을 했습니다. 근데 일주일 만에 한 2만 다운로드가 발생이 될 정도로 지금 상당히 좋은 반응을 얻고 있고요.
네. 네.
그러면서 앞으로 점점 거래를 원하시는 분들의 리스트가 많이 축적이 될 걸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보다 가까운 거리에서 원하는 조건을 찾아서 거래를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는 각 은행들에서도 모바일로 미리 신청하면 공항에서 환전을 받을 수 있는 서비스들도 출시되고 있다고 들었어요.
네.
기존 금융권에서 제공하는 이 환전 서비스와 비교할 때 가장 차별화되는 장점, 어떻게 말하면 경쟁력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그런 점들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웨이즈의 장점 그리고 경쟁력을 먼저 말씀드리기 전에 환전 팁을 하나 네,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네.
가장 그 수수료가 많은 순서부터 알려드리면요. 해외 현지에 나가셔서 은행이나 공항을 이용하시는 게 아무래도 수수료가 가장 높고요.
아, 네.
그 다음이 국내의 호텔이나 공항.
네. 네.
네. 그 다음이 이제 일반 은행을 이용하시는 방법이고요. 그 다음이 일반 그 환전소를 이용하시는 순서대로 수수료가 조금씩 내려가는데요.
음, 네. 음,
여기에 또 한 가지 아예 수수료가 없는 웨이즈 서비스가 새로 생겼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이런 소비자의 선택의 폭이 넓어졌다는 어떤 측면에서도 서비스의 의미를 두고 있고요.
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다른 서비스와 다르게 환전 수수료가 아예 없고, 그다음에 모바일 특성상 시간과 장소에 제약을 받지 않고 거래할 수 있다는 부분에서 장점과 경쟁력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웨이즈는 또 어떤 방식으로 발전시켜 나갈 것인지 앞으로의 목표와 포부에 대해서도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네, 먼저 이제 올해 상반기에 기존에 없었던 오프라인 신개념 환전 영업소를 준비를 하고 있고요.
네. 음,
그거에 맞춰서 회사 IR도 같이 진행하려고 예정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다음 단계로는 웹 서비스로 확대하여서 여러 가지 환전 문화를 만들고 결국에는 글로벌 외환 이체업에 도전을 하면서 송금 서비스가 가능한 어떤 서비스의 발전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렇군요. 소비자를 먼저 생각하는 착한 앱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앞으로 핀테크 시대를 리드하는 기업으로서 또 성장하길 바라겠고요.
네.
국내를 넘어 또 글로벌한 금융 서비스로 발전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